고위험 산모를 위한 침상운동 프로그램, 목운동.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장기간 침상 안정이 필요한 고위험 산모분들께 신체 기능 유지와 활력 증진을 위한 침상운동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침상운동 프로그램. 고위험 산모는 장기간의 침상 안정으로 인해 전체적인 관절 및 근육 운동의 저하와 정서적 심리적 활력 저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침상운동 프로그램을 실시하면 근육의 퇴축을 방지하고 혈액순환을 증진시켜 산모의 관절 및 근육 기능을 유지하고 심리적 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할 때는 주어지는 내용을 차례대로 따라서 천천히 운동하고 산모의 신체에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힘을 주어 실시합니다. 각각의 운동 시 자세 유지는 오 초, 운동 부위별 실시 횟수는 오 회로 하여 두 세트씩 일 일 삼 회 실시합니다. 목 운동. 지금부터 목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앉으셔서 정면을 바라보는 자세에서 머리를 천천히 앞으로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들어 올려 정면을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고개를 천천히 뒤로 젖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시선을 정면으로 유지하며 오른쪽으로 고개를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왼쪽으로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제 고개를 오른쪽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이 한 바퀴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방향으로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시행하겠습니다. 정면을 바라보는 자세에서 머리를 천천히 앞으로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들어 올려 정면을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고개를 천천히 뒤로 젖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시선을 정면으로 유지하며 오른쪽으로 고개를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왼쪽으로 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제 고개를 오른쪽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이 한 바퀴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방향으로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